안녕하세요. 산타는 제이선입니다. 알프스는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꼭 한번 가보고 싶어하는 곳인데요. 여러분들은 알프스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마테호른이나 융프라우와 같이 만년설이 쌓인 새하얀 고봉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초록초록한 들판을 따라 탁 트인 조망을 볼 수 있고 그 너머로 보이는 높은 봉우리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초록초록한 들판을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들어 더욱 동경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산은 대부분 키 큰 관목들이 울창하게 자라있어 주변 풍광을 보기 힘든 경우가 많을 뿐더러 주변 풍광이 보이는 곳은 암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알프스 이미지보다는 남성적인 풍광을 보여주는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도 많지는 않지만 감히 대한민국의 알프스라 불리울 만한 곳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알프스처럼 부드러운 능선을 따라 탁 트인 풍경이 펼쳐진 곳 아홉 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위는 제가 가본 곳 중에 제 주관적인 의견에 따라 선정한 것인데요. 제가 대한민국의 모든 곳을 다 가본 것도 아닐 뿐더러 저 개인의 의견일 뿐이기 때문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를 비롯해 다른 분들에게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언제나처럼 영상은 모두 제가 직접 촬영한 영상이고요. 각 코스에 대해 더 궁금하실 경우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체적인 코스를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뒤로 갈수록 더욱 멋진 곳들이 많으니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능선이 아름다운 산 구 위는 경기도의 알프스라 불리우는 이천의 원적산입니다. 사실 뒤에 소개해드릴 곳과는 풍광 차이가 꽤나 커서 순위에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명색이 경기도의 알프스라는 별명이 있는 곳이라 넘어가기가 아쉬워서 소개해드립니다. 원적산은 정상인 천덕봉과 원적봉 사이의 능선에 키 큰 수목이 많지 않고 시야가 트여있는 능선이 이어져 경기도의 알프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뒤에 소개해드릴 곳들은 모두 자연적으로 형성이 된 곳이지만 원적산은 주변의 군부대 사격장으로 인해 수목을 정리하여 경기의 알프스라는 별명이 붙었는데요. 멀리서 찾아가실 필요까지는 없지만 근처에 볼 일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들러보시는 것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능선이 아름다운 산 팔 위는 광주의 진산 무등산입니다.
무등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서석대, 입석대, 광석대로 대표되는 주상절리인데요. 하지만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중봉에서 서석대를 넘어 장불재, 백마능선까지 이어지는 부드러운 능선입니다. 서석대는 사실상 정상 역할을 하고 있어 대부분 들르시는 반면 중봉은 안 들르시는 분들도 꽤나 많은데요. 중봉에서 바라보는 서석대는 제가 무등산을 왜 알프스에 비견하는지 잘 알 수 있는 풍경입니다. 언제 가도 좋은 곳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추천하는 시기는 구월에서 시월 억새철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겨울에 눈 온 다음 날 가보시면 마치 겨울 왕국에 온 듯한 모습도 볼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백마능선은 철쭉이 많아 철쭉철에도 유명한데요. 저도 아직 가보지 못해 내년에는 꼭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능선이 아름다운 산 칠 위는 정선의 민둥산입니다. 사실 민둥산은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처럼 억새철이 가장 유명한데요. 그 유명세만큼 억새철에 방문해보시면 너무도 멋진 억새를 보실 수 있습니다. 구월에는 은빛을 띠다가 시월로 넘어가며 점점 황금빛을 띠는 억새가 햇볕에 반짝이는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민둥산이지만 최근 인스타그램을 중심으로 여름에 초록초록한 민둥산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민둥산 정상 너머의 돌리네 부근의 초록초록한 모습이 많은 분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초록초록한 시기의 민둥산은 발구덕 마을까지 차로 올라갈 수 있고 정상까지 삼십 분이면 충분해 더욱더 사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억새철에는 차량을 통제하여 보통 증산초교에서 정상까지 두 시간 정도 걸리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름의 모습은 아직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기회가 되면 꼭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능선이 아름다운 산 육 위는 대한민국에서 네 번째로 높은 산 덕유산입니다. 덕유산의 능선은 지리산 천왕봉에서 시작하여 남덕유산, 덕유산을 넘어 백두산까지 이어지는 장대한 백두대간 중 약 삼십 킬로미터에 가까운 긴 구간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사실 모든 곳이 풍경이 탁 트여 있는 것은 아니지만 덕유평전이라 불리우는 백암봉에서 중봉까지 이어지는 구간을 걸어보면 알프스가 절로 떠오르는 곳입니다. 저는 겨울에 촬영을 해서 알프스 치고는 조금 추워 보일 수 있는데요. 여름철에는 초록초록한 모습을 자랑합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가든 등산으로 올라가든 가끔 덕유산 정상인 향적봉은 들르면서 중봉을 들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덕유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중에 한 곳이며 향적봉에서 이십 분 정도면 힘들지 않게 갈 수 있으니 꼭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능선이 아름다운 산 오 위는 민족의 영산 지리산입니다. 지리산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육산으로 대부분의 구간이 흙으로 되어 있어 울창한 숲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중에서 제석봉, 연화봉, 세석평전은 빼놓을 수 없는 멋진 능선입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 약 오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 펼쳐지는 제석봉 가는 길은 천상의 화원이라 불리울 정도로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하는데요. 등산로 양옆으로 키 큰 나무가 없어 풍경이 좋으며 특히 뒤편으로 펼쳐진 지리산 주 능선의 모습은 지리산의 백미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도 방문할 때마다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지는 길인데요. 뿐만 아니라 연화봉의 모습 역시 빼놓을 수 없는데요. 연화봉 넘어가기 직전 화장봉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연화봉의 모습은 마치 신선이 노니는 것 같다 하여 연화선경이라는 이름이 별도로 붙어 있을 정도인데요. 아름다운 길이 뻗어 연화봉에 닿고 그 뒤로 삐죽이 튀어나와 있는 천왕봉의 모습은 많은 분들이 지리산에서 가장 사랑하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석대피소 부근의 세석평전 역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곳인데요. 다만 지리산의 경우 어느 곳에서 올라도 쉽지 않으니 등산을 즐기지 않으시는 분들은 체력을 기르신 다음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능선이 아름다운 산 사 위는 백패킹 성지로도 유명한 선자령입니다. 선자령은 령이라는 이름답지 않게 고개가 아니라 대관령 부근의 봉우리를 가리키는데요. 선자령은 바람이 많이 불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어, 사시사철 강한 바람으로 인해 나무는 자라지 못하고 그 자리에 풍력 발전기들이 위치해 있는데요. 남북으로 펼쳐진 백두대간을 따라 세워진 풍력 발전기들의 모습은 다른 곳에서는 보기 어려운 이국적인 모습으로 바람의 언덕이란 별명이 있을 정도입니다. 뿐만 아니라 탁 트인 시야 덕분에 남쪽의 발왕산, 서쪽의 계방산과 오대산, 북쪽으로는 황병산, 동쪽으로는 강릉 시내를 전망할 수 있는 풍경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선자령은 특히나 눈이 많이 오기로 유명한데요. 지금 보시는 풍경 역시 뒤늦은 삼월에 폭설 소식을 듣고 찾아가 마치 캐나다의 겨울처럼 멋진 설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선자령은 해발 천백 미터가 넘을 정도로 높은 곳이지만 시작점인 대관령 휴게소가 팔백 미터가 넘는 곳에 위치해 있어 등산을 즐기시지 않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다녀올 수 있는데요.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이기 때문에 방한, 방풍 대비를 철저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겨울에 가실 분들은 더욱더 적절한 장비를 챙겨서 안전하게 다녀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능선이 아름다운 산 삼 위는 이름에도 알프스가 들어가 있는 영남알프스입니다. 영남알프스는 영남지방의 천 미터가 넘는 봉우리들을 통칭하는 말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구간은 아마도 영축산, 신불산, 간월산으로 이어지는 능선 구간일 겁니다. 그 중에서도 꼭 한 곳만 꼽아보라고 하면은 신불산과 간월산 사이에 있는 간월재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아마 오늘 소개해드릴 모든 곳들 중 가장 아름다운 단 하나의 스팟을 뽑으라면 개인적으로는 신불산에서 내려다보는 간월재를 꼽을 정도로 너무 좋아하는 곳입니다. 억새가 피는 구월과 시월에는 특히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아름다운 능선을 따라 황금빛의 억새가 햇볕에 부서지며 흔들리는 모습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멋진 풍경 중 하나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축산과 신불산 사이의 신불재에서도 멋진 능선을 보실 수 있고요. 영축산의 풍경도 너무 아름다워 빼놓기 힘든 곳입니다. 세 개의 산을 말씀드려 굉장히 힘들게 느껴지지만 사실 그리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을 뿐더러 오르내림이 심하지 않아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면 대부분 한 번에 돌아볼 법한 난이도이고요. 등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간월재와 신불산 주위가 가장 예쁘니 참고하셔서 코스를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능선이 아름다운 곳 이 위는 대한민국 최고봉인 한라산 영실 어리목 코스입니다. 한라산 하면 백록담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비록 정상인 백록담까지 갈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한라산 정규 탐방로 중 가장 아름다운 구간은 영실 어리목 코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노루샘 부근의 선작지와 앞부터 윗세오름을 지나 만세동산, 사제비동산까지 이어지는 능선길은 사진만 보여주면 알프스와 착각할 정도로 전형적인 알프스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이 부분에는 조릿대, 털진달래, 철쭉과 같이 키 작은 식물만 있어 시야가 탁 트여 있고요. 부드러운 능선 너머로 보이는 한라산 백록담은 알프스 어떤 곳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절경을 자랑합니다. 언제 가도 너무 좋은 곳이지만 겨울에 눈꽃이 피었을 때나 유월 초 철쭉이 핀 시기에 가면 눈이 황홀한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영실에서 오르는 코스가 짧고 쉽기 때문에 영실에서 윗세오름까지만 단순 왕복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영실에서 어리목으로 넘어가는 구간 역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풍경이니 교통비가 조금 더 들더라도 꼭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영실은 해발 천이백팔십 미터에서 등산을 시작하기 때문에 등산을 즐기지 않으시는 분들도 충분히 갈만한 난이도이고요. 저 역시도 등산을 하지 않던 시절 별 어려움 없이 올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다면 윗세오름에서 남벽분기점까지 왕복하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한라산 백록담을 왼쪽에 끼고 완만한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백록담 남벽이 위엄있게 펼쳐져 있는 모습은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장엄한 바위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에서 능선이 아름다운 곳 일 위는 자타가 공인하는 대한민국의 알프스 소백산입니다. 소백산은 전형적인 육산으로 대부분의 구간이 흙으로 되어 있어 나무가 자라기 쉽지만 정상인 비로봉 부근을 비롯하여 몇몇 구간은 소백산의 유명한 세찬 바람으로 인해 나무가 자라지 못하고 키가 크지 않은 철쭉나무와 풀만 있어 탁 트인 풍경을 볼 수 있는데요. 소백산에서 능선이 아름다운 곳을 꼽아보자면 첫 번째로 소백산 최고봉인 비로봉 주변인데요. 어의곡 방면에서 올라도 천동 삼거리 방면에서 올라도 단번에 알프스가 떠오르는 풍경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외에도 비로봉과 제일연화봉의 중간쯤에 위치한 곳에 멋진 능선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비로봉 부근보다 더 좋아하여 비로선경이라 부르는 곳입니다. 비로선경은 저와 지인들만 사용하던 애칭이었지만 최근에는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비슷하게 부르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곳들은 모두 알프스처럼 주변이 탁 트여 조망이 좋고 육산 특유의 부드러운 능선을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특히나 오월 말 유월 초가 되면 철쭉이 펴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고요. 겨울철에는 눈꽃이 자주 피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철쭉 핀 소백산과 눈꽃이 핀 소백산을 보러 최소 일 년에 두 번은 찾을 만큼 너무도 좋아하는 곳입니다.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으시다면 연화봉에서 비로봉을 거쳐 국망봉까지 능선을 길게 걸으며 소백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체력적으로 부담이 된다면 어의곡이나 천동에서 비로봉을 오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한국의 알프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알프스 못지않은 곳인데 빠진 곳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와 다른 분들에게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